안녕하세요. 오늘의 사연은요, 저 민폐 커플 때문입니다.
우리 애기 똑똑한데?
그치? 잘했으니까 뽀뽀.
냥냥냥냥냥냥 볼 맛있다. <laughs>
하지마.
쟤네 왜 저래?
그니까 꿀 떨어진다, 꿀 떨어져.
양봉업자 아저씨 불러야 할 듯.
개웃기네.
자긴 이거 내 마음이야.
어, 너무 감동이잖아, 자기야.
그냥 시력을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?
아, 여기서 이러면 안 된대.
그치만 우리 교미가 너무 좋은 걸 어떡해.
응.
음. <laughs>
야, 정도가 너무 심하지 않니?
그니까 개민폐야 진짜.
안 되겠다. 내가 조용히 좀 하라고 할게.
자기 그거 뭐야?
응? 아무것도 아니야.
설마 쟤가 번호 준 거야?
뭐야? 우리 애기 지금 질투하는 거야?
아니 진짜냐고.
모르겠네. 우리 애기 질투하는 모습도 귀여워서 어떡하지? <laughs>
저기요, 지금 제 남친한테 뭐 하신 거예요?
아, 좀 조용히 좀 해달라고 한 거잖아요.
그럼 울 자기가 왜 숨기는데 남의 남자한테 꼬리치는 게 맞냐고 진짜.
아니, 저는 진짜로 조용히 좀 해달라고.
울 자기가 아무리 잘생긴 건 알겠는데 울 자기는 내 거니까 그냥 꺼져. 지금 웃었냐?
자기 자기! 자기 그만해. 어, 저기 왜 이렇게 귀엽지? 응?
뭐야.
우리 자기 완전 질투의 화신이구나? 아이고 귀여워. <laughs>
뭐야, 이런 장난치면 어떡해. 교민 삐질 거야.
우리 교미 오빠 품으로.
응? 교미랑 미순이랑 합체.
아, 아, 내가, 아.
아휴, 아, 진짜 속 안 좋아.
자기 너무 보고 싶은데 나 어떡해? 나 오빠 없는 동안 어떻게 버텨?
음, 우리 애기는 강하니까 버틸 수 있을 거야. 알겠지? 응?
뭐임? 남자 어디가? 모르겠는데.
응, 난 강하니까 안 울고 기다릴 거야.
우리 교미 나 없다고 공부 열심히 안 하면 안 되고, 응? 그리고 추우니까 담요 꼭 덮고, 알겠지?
응, 알겠어.
뭐야? 군대라도 간겨?
그 정도 페이스는 아니었는데.
어쨌거나 우린 뭐 나이스지.
인정.
앙.
뭐야, 이제 와. 진짜 보고 싶어 죽는 줄.
우리 애기 잘 기다렸죠? 음, 잘했죠.
응, 뿌뿌야. 그래서 미숙이 장실은 잘 다녀왔어? 왕건이었어?
응, 완전 이 서장훈급이었다.
역시 내 남자친구야. 멋지다.
나 간다. 어제 언제 갔어?
나? 너 가고 한 삼십 분 뒤?
음.
아니 걔네 때문에 머릿속에 서장훈이랑 왕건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응, 완전 서장훈급이었어!
음, 하지마 진짜 핵극혐이야.
아, 진짜 걔네 왜 그럴까?
아, 진짜 정도가 너무 심하다니까?
진짜 스킨십 하는 것도 그렇고 떠드는 것도 그렇고 아, 진짜 짜증나.
솔직히 그 커플 오고 나서 공부도 잘 안 되고 괜히 돈만 날리는 것 같아. 진짜 한 번만 더 그러면 관리자한테 확 말해버려야지.
진짜 인정. 우리 많이 봐줬다.
어, 뭐야. 진상 커플 없네. 아싸 개꿀.
왜 이렇게 귀여워? 응?
아, 뭐라는 거야. 하지 마.
일로 와봐.
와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이 민폐 커플을 이젠 더 이상 봐줄 수 없었습니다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 루루 스터디 카페입니다.
네, 사장님. 스터디 카페에 요즘 매일 오는 커플이 있는데 아, 스킨십도 너무 심하고 너무 시끄러워요. 자제 좀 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무시하는 건지 그대로네요.
아, 일단 확인해보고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죄송해요.
아, 그 사장님이 죄송할 건 아니고 저 사람들이 이상한 거죠.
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공지문 붙여놓을게요.
네. 아, 그 사장님 혹시 공지문 제가 대신 붙여도 될까요?
예? 아, 예.
네, 감사합니다. 쪽팔린 줄은 알겠지?
야, 그래도 사람인데 저거 보면 쪽팔릴 듯.
그니까 이거 보고도 안 쪽팔리면 그게 이상한 거지.
야, 곧 민카 올 듯.
이따 뭐 먹을까?
뭐 먹을까? 더우니까 냉면 먹을까?
계단에서 이래도 되나?
스터디 카페에서 이러면 안 되지.
어. 김이야, 나 두고 가면 어떡해? 같이 가.
진짜 창피하다.
진짜 쪽팔린 줄은 알아서 다행이다.
그니까.
이후 민폐 커플은 두 번 다시 볼 수 없었고 저희는 쾌적하게 잘 다니고 있답니다.
쿠키 깡깡.
쿠키 영상 어디 갔어요?
뭐야?
왜, 왜? 저희도 이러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응, 완전 서장급이었어.